미녀 골프에 반하다는
젠제프와 함께합니다.
1대1로 코칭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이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스윙을 하다 마는 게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어요.
좀 하체를 좀 많이 잡아주는 거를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붙으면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다리가 펴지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거든요. 오른팔 감싸면서 번쩍 쿵.
어드레스는 무조건 이렇게 편하게 놓으시는 게 좋아요. 들면 훅! 끝까지 훅! 그렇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자! 화이팅! 그래, 4홀까지 치면 되겠다.
제가 제일 고민인 게 two on을 거의 못해요. 거의 3 on이나 아니면 4 on 해가지고 버디할 기회를 많이 잡지를 못하는데 드라이버 거리가 많이 나면은 two on할 기회도 생겨가지고 그런 드라이버 거리 많이 내는 방법 이런 거를 교정받고 싶고요.
퍼팅을 할 때 이게 몇 미터인지 좀 감이 잘 안 오고 이게 똑바로 치는 거랑 열고 치는 거랑 제가 좀 이게 많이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이 좀 해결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지금 이 두 분의 지금 실력이 이제 보이겠죠?
네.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긴장 많이 할수록 몸도 좀 그만큼 많이 굳어질 텐데 실수도 많이 나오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실수 나오는지 또 보고 저희가 이따 알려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뭐 경기 플레이 보면서 저희가 이제 어떤 게 문제가 좀 발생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
네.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지금 긴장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박유진 선수가 지금 오른손으로 좀 감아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행히 페어웨이는 들어간 것 같네요.
네네. 아무래도 아마추어들은 좀 상체랑 손에 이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긴장하게 되면은 몸으로 스윙을 하는 것보다는 좀 손으로 좀 덮어칠 수 있는 그런 실수들이 좀 많이 나오긴 하겠죠?
네네.
연습 스윙 한번 하고.
자, 두 번째 샷은 이유진 선수인데요. <clears throat> 저렇게 긴장을 많이 하게 되면 wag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아까 오른쪽? 슬라이스가 많이 나.
아니네? 100m 남았네.
100m. 러프야. 아까 오른쪽? 슬라이스가 많이 나.
네, 이유진 선수가 초반에 저희랑 대화했듯이 좀 약간 배치기로 인해서 좀 슬라이스가 났다고 하는데요.
네. 첫 홀에는 어김없이 좀 습관이 나오신 것 같아요.
네.
음.
나이스.
긴장되는 두 번째 샷.
네. <laughs> 긴장되는 두 번째 샷. 지금 우드를 잡은 것 같죠?
오.
약간 나갔습니다. 약간 나갔습니다.
지금 박유진 선수의 큰 문제점은 채를 끝까지 팔로우를 안 해주고 맞자마자 그냥 바로 일어나서 피니쉬를 좀 하는 것 같은데요.
음. 네네. 스윙이 약간 하다 마는 스윙이 나오시네요.
네. 네, 네. 좀 이렇게 임팩트 하자마자 몸이 풀어지는 그런 문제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너무 컨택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뒷땅? 뒷땅? 오, 뒷땅인데.
뒷땅이라고. <laughs> 뒷땅.
아, 뒷땅이 좀 난 것 같은데요.
오, Nice on.
그래도 다행히 nice on. 지금 이유진 선수의 좀 큰 문제점은 제가 보기에는 좀 하체가 특히 오른 다리를 보시면요. 좀 다리가 이렇게 좀 펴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렇게 되면 아이언은 상체가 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뒷땅이 나고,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열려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 다 왔어.
나 빼, 나 빼.
자, 아까도 말씀했지만 박유진 선수 계속 지금 스윙을 하다 말고 있어요.
음,
<laughs> 상당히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그쵸. 어프로치도 탁 잡고 계셔야 되는데, 하다 마시는 동작이 좀 보이네요.
네. <laughs> 네.
센가? 오, 엄청 세다. 센가? 오, 엄청 세다. 센가? 오, 엄청 세다.
지금 그린 빠르기가 되게 매우 빠른, 맵바로 지금 되어 있는 등록 상태이기 때문에
아,
퍼팅 감이 진짜 없어.
이유진 선수나 박유진 선수가 그린 스피드를 빨리 캐치해서 좀 플레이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적응을 빨리 하셔야 될 텐데요.
네.
그래? 똑바로 치면 돼? 세다고? 왜 이렇게 세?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약하게 쳐야겠다. 잘 올리고. 그치? 세지? 어? 나이스. 그치? 세지? 어?
아깝네요.
퍼터는 어떻게 보면 스크린 저보다 더 잘 치는 것 같은데요.
진짜 약하게 쳐야지. 진짜 2m 쳤어. 들어가라! 진짜 2m 쳤어. 들어가라! 무슨 일이지?
<laughs> 지금 더블 보기인가? <laughs> 지금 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긴장되는 두 번째 홀이네요.
Nice!
오.
Nice! 똑바로 잘 가네. 나이스! 똑바로 잘 가네. 빨리 쳐야지. 나이스!
살짝 들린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간 것 같아요.
네. 박유진 선수는 좀 손목이 좀 잘 풀리는 그런 지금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그럴수록 좀 왼쪽 하체나 손쪽 왼쪽 손을 좀 단단하게 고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운스윙, 백스윙 top에서부터 손목이 풀리면서 지금 내려오는데 이것만 잡으면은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대박. 아이고, 대박. 죽었다. 안 돼.
아이고.
아이고, 해저드, <laughs> 해저드.
<laughs> 어머, 해저드 빠졌어요. <laughs> 네.
네.
지금 이효준 선수는 본인 딴에는 상당히 릴리즈를 지금 한다고 지금 했는데 상체가 백스윙 top에서부터 자꾸 일어나기 때문에 그걸 좀 잘 못 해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클럽 헤드가 확실히 좀 하체에 비해서 조금 느린 게 보여지네요.
네.
타이밍적으로.
오, 나이스. 아니야, 괜찮은데? On, 짧다. 오, 나이스. 아니야, 괜찮은데? On, 짧다.
박은현 선수는 만약에 레슨을 한다면 어떤 걸 좀 찝어서 고치고 싶으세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스윙을 하다 마는 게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서 보기에는 일단 플레이할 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풀리는 동작도 좀 보이고, 좀 치다 말다 보니까 또 풀리는 동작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스윙을 좀 끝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게, 네,
네. 아무래도 치다 말면은 손목 장난이나 손으로 치는 스윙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죠?
네,
네.
네, 네,
저는 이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하체를 좀 많이 잡아주는 거를 좀 말해주고 싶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오른쪽 다리 말씀하시는 거죠?
네.
<laughs>
오른쪽 다리만 좀 잘 잡으면 상체가 일어나는 것도 덜해지고, 아니면 하프 스윙으로 임팩트 연습을 좀 시키는 것도 좋겠죠?
네네.
네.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큰가? 큰가? 크다.
Nice on.
<laughs> Three, three. 좋은, 오, 오케이. 잘하시는구만. <laughs> 지스윙 해야겠네.
오,
이유진 선수 이제 파 찬스인데요. 홀컵 5컵을 봤대요. 상당히 지금 라이가 좀 많이 먹는, 브레이크 많이 먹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슬라이스 lie가 굉장히 많아 보이네요.
네. 이럴 때는 경사도 경사대로 lie를 읽어야 되지만 아무래도 좀 그린 빠르기 스피드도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라인 읽기가 어렵네요.
네. 진짜 약하게 친 건데? 나 배드.
그래도 보기로 <laughs> 잘 마무리, 네.
<laughs> 잘 마무리했. 네.
<laughs>
보기만 해도 이뻐요. <laughs> 네.
맞아요. 자, 이렇게 문제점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거를 코칭을 해드리는 1대1로 코칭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1. 네. 네. 앞으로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미녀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골프에 반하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미녀 골프에 반하다는
젠제프와 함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자!